왔다 갔다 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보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침에 오늘 한 여덟 시 정도 되니까 비가 억수같이 그냥 제 집이 세종인데 오길래 행사는 이거 해놓고서나 굉장히 아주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이거 안 오시면 어쩌나. 네? 근데 다행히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갖고 굉장히 참 고맙습니다. 네. 뭐 저들이 이제 행사를 이렇게 이제 해마다 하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이 지역사회 어른들한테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싶고 이렇게 사업을 동네 어르신들 덕분에 잘하고 있습니다 하는 그런 그 뜻에서 어른들 모시고서는 일 년에 한 번 식사 모시는 그런 취지예요. 예. 네, 그렇게 하시고 오늘 여기 와서 저들 나름대로는 이 소찬을 좀 뭐 준비했습니다만 성의껏 했습니다. 기분 좋게 많이 드시고 또 이게 선물도 많이 준비했어요. 그리고 가실 때 이 저 빵도 이렇게 하나씩 준비했으니까 가실 때 꼭 가져가시고 내년에도 또 뵙고 건강하게 잘 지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
이어.